오늘의 현장 마침내 완성됐습니다. 청주 30평형 아파트 준공 현장입니다. 주방은 공간의 중심이자 자주 머무는 공간입니다. 베란다의 폴딩 도어는 물결 무늬로 불투명 느낌을 줬습니다. 라인은 모두 깔끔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방은 상부장에 설치한 간접 조명이 밤에 조리 시 눈부심을 줄이고 무드 등의 역할을 해줍니다. 냉장고, 식기세척기 등은 빌트인으로 깔끔합니다. 작은 방은 기존 샤시에 비해 배로 큰 샤시로 시공을 해서 시원한 느낌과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정돈된 디자인이 주는 안정감을 원하고 설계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동선을 원했습니다. 화장실은 깔끔하고 과하지 않게 시공했습니다. 깔끔하면서 가성비 있게 시공해서 만족스러운 모습입니다. 가구도 하나 둘 들어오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모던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깔끔한 젠다이의 모습과 무광 메탈 수전이 주는 고급스러움, 라인 유가로 모던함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배수 문제는 20년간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전문 자격증을 보유한 무필 직원분들이 한번 만들 때 제대로 만들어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거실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이 핵심입니다. 매입 조명도 과하지 않게 시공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성비 있게 필요한 것만 시공을 했습니다. 현관 중문은 스윙 도어를 시공했습니다. 공간에 따라 세밀한 맞춤 시공에 용이합니다. 현관의 모습입니다. 중문 설치로 단열과 방음에 신경을 썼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깔끔한 모습입니다. 공간 분리를 통한 편리함을 추구했습니다. 거실은 실링팬도 시공했습니다. 조명은 부드럽지만 선명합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화이트 상판과 벽면을 따라 빛이 번지며 깨끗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조명은 주방 분위기의 핵심입니다. 라인 정렬은 통일감이 좋습니다. 주방의 tone on tone 구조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휴젠트 시공도 하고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욕실도 집안의 전체적인 분위기에 맞췄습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의 기본은 바로 통일감입니다. 고객님이 원하시는 요청사항에 맞춰 무필이 가성비 있게 시공해드립니다.